자, 황종민 회원님 무료.
반대, 반대, 반대.
오케이. 아.
없다, 없다.
간다, 간다. 아이. 아이. 간다. 반대, 반대. 어? 살 뛴다.
화이팅!
오케이. 헐?
갔잖아.
아, 단 거 아니야?
1분, 1분.
아니, 단거 아니었어.
자, 1분 남았습니다.
야, 뒤 밟아. 어디 봐, 씨.
아니, 뒤에, 뒤에.
나이스. 하나 해, 하나 해. 하나 해, 하나 해.
왜 안 붙어?
와, 씨.
벌려, 벌려줘.
미안.
자, 바꿔, 바꿔.
아, 까비.
아니, 아니, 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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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야! 헤드! 헤드, 헤드!
핸드, 핸드. 오케이.
아니 매니저님이 핸들이라고 얘기했어요.
좀 차세요. 차세요, 차세요, 차세요.
여기서 마무리로 슛하고 끝내겠습니다.
보여줘. 아, 눈, 정민이 누나, 정민이 누나.
세컨 노려내 세컨.
아, 여기 아니야, 앞에?
아, 여기지.
매니저 여기 패널 여기야, 패널 여기.
패널 여기 패널 안 해.
리얼 패널 여기.
네.
진짜 여기 세컨이에요, 세컨.
아, 여기서 하지, 여기서.
에?
여기. 선수 보고. 아, 왜냐면 여기 시흥 법이 그래. 시흥 그 건강관리법이 그래. 여기서 쳐야 돼.
아니 뭐야? 동호 지금 4시간 운전해서 왔어.
뭐야, 미친놈 아니야 저거? 일단 차세요.
오빠 누가 차?
화이팅! 엄들 화이팅!
화이팅!
오!
자.